코스피 지수가 시장에 새로운 큰 이슈가 없으면 이천삼백칠십 기준으로 당분간 움직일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. 작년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월요일에 매수해서 그 주에 모두 정리하는 거래 방법으로 몇 종목 추천하여 기법을 검증해 보겠습니다. 오월 삼십일 용거래 종목 리스트입니다. 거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상단 오 종목. 월요일에 자동매매 또는 수동매매로 현재가의 구 퍼센트 미만에서 시초가가 형성되면 매수합니다. 장시작 후 십 분 지나서 구 퍼센트 위에서 시작한 종목이 구 퍼센트 가격에 도달해도 매수하지 하면 안됩니다. 수익은 삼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적당히 매도하면 됩니다. 이 부분은 한 문장으로 설명하기 곤란합니다. 보통 종목에 따라 수익이 나는 종목은 삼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납니다. 이. 하단 네 개 종목. 매수가를 입력해 놓은 종목은 일주일 내에 매수매도 하는 종목이 아닙니다. 기간에 상관없이 매수가에서 매수해서 수익을 내거나 하락 시 사 번이 추가 매수하는 기법으로 거래하는 종목입니다. 하단의 거래 방법의 승률은 대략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단점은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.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수를 할 경우 조건에 맞은 모든 종목을 같은 비중으로 매수해야 합니다. 그래야 손실이 나는 종목을 수익이 나는 종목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. 사. 거래는 하지 마시고 결과만 확인하세요. 저의 거래 결과를 올려드리겠습니다.